안녕하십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9월입니다. 9월 1일. 지난 여름은 참 위대했습니다. 기후는 기후대로 지구촌에 사는 사람, 식물, 동물, 살아있는 모든 생물들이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많이 헐떡거렸습니다. 그러기에 지금을 살고 있는 대한민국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역경에 있는 나라들은 아마 우리 대한민국 저 한 사람 한 사람보다 더 많이 힘들었으리라는 것을 저는 지하철을 타면서 그렇게 느꼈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떻습니까? 이제 조속으로 조금은 창문을 열어놓으면 조금은 선선하다는 걸 느낍니다. 물론 11시, 12시, 2시, 3시, 낮 기온 동안에는 다소 조금 덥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지난 한 달, 한 달 보름 그 전을 생각하면 아유, 많이 왕됐습니다. 왕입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또다시 감사합니다. 이제 90번째를 맞이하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열흘 동안 추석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풀벌레들의 이 고즈넉한 이 합창 소리조차 정말 가을을 알리고 있는 듯합니다. 제가 길을 가다가, 시골길을 가다가 이 나락이라 그러죠. 이 벼 한 알 한 알 한 알이 아직은 덜 영글었습니다. 보면서 무척 이 벼라는 거 보기 참 어렵잖아요. 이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이거 참 보기 어려운 이 멋진 광경을 여기 수백 평 되는 것 같아요. 감격해서 이 한 알 한 알, 우리가 밥 한 숟갈에 이 벼, 이 줄기를 가만히 살펴보면 얼마나 소중하고 이 정말 이를 가꾸는, 벼를 가꾸는 농부들의 그 땀방울, 핏방울이 느껴지는 듯하여 감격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저와 여러분께서 나누고자 조금은 아 그렇구나, 세상 살아가는 것이 이렇구나 라고 느껴질 만한 귀한 말씀은, 내가 누군가를 믿어야 한다면, 우리 결혼 서약에서도 그러잖아요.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죽을 때까지, 파뿌리가 될 때까지 사랑하라는 그 말을 이 결혼식 연사들은 다 그렇게 훌륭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인생의 이 길 하루하루는 참 길어요. 짧은 듯 하면서도 긴 것이 인생이라 합니다. 예전에는 침묵이 금이고 웅변이 은이라고 했지만 이제 침묵만으로는 도저히 통하지 않는 그런 세상입니다. 나의 의사를 정확히 표현하지 아니하면 누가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읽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로 이 커뮤니케이션으로 상대방에게 표현하는 말, 언어와 눈빛과 또 손, 발, 온몸에서 풍기는 이 뉘앙스, 이런 거는 참 정말 소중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내 감정을, 내 표정을, 풍부한 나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내 온 전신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60억 조가 넘는 모든 세포를 통하여서 상대방에게 나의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100% 그 사람에게 나의 전심을 다하여 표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귀한 이 말씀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추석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추석 동안, 추석이 길다면 참 긴 그 연휴 동안에 내가 만나는 기차에서 만나는 사람들, 또한 전철에서 부딪히면서 발을 밟힐 수도 있고 부딪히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의 마음을, 나의 감정을, 아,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실례했습니다. 하는 기쁨은 기쁜 대로, 미안하면 미안한 대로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참 솔직해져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하게 어깨를 으쓱으쓱 하면서 너스레 떨지 마시고 그냥 미안하면 미안한 대로, 아유 미안합니다.
고마우면 고마운 대로 정말 고맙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많은 수많은 사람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의 감정을 내가 상하지 않게끔 하기 위하여. 저는 예전 어려서부터 제 심성 자체가 타인에게 나쁜 언어를 쓴다든가 나쁜 눈을 흘긴다든가 그런 것을 표현하면 내 마음이 먼저 아프더라고요. 내 마음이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일단은 접자. 내 마음을 표현하지 말고 힘이 들어도 그냥 죄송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런 세상을 저는 살아오고 있었고 앞으로의 저의 삶도 그렇게 살아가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 세상의 모든 우주의 중심에는 내가 있어요. 나가. 내가 편안해지는 삶. 내가 마음이 괴롭고 불편하고 막 속에서 부글부글부글부글부글 그러한 삶보다는 내 마음이 편안한 것이 제일인 삶. 내 마음이 천국이라야 천국을 나눠줄 수 있죠. 내 마음에 불협화음이 많아서 울퉁불퉁 울퉁불퉁 아이고 아이고가 많아서 어디에 부딪히면 그 울퉁불퉁한 불협화음이 누구에게 전달이 되겠습니까? 말이 앞서고 행동이 뒤따르지 않는 사람, 한껏 자신을 포장해서 잘난 척 잘난 척 하지만 삐딱삐딱 하지만 실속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영원히 상대방에게 그 마음이 닿지 않는다고 합니다. 노력하는 사람, 그보다는 즐기는 사람, 즐기는 사람이 결국은 진심 어린 사람이라 합니다. 자신의 진심을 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만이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오롯이 전달할 수 있다 합니다. 연예인 중에서도 제가 많은 연예인을 연예인 연구가가 아니라 잘 모르지만 싸이라는, 강남스타일, 예전에 강남스타일로 일약 세계적인 스타가 된 강남스타일의 싸이라는 사람의 이 무대에서의 그런 제스처, 매너 같은 그런 것을 보고 있자면 그 사람은 무대를 압도하는 그러한 온몸으로 온몸을 불태우면서 무대를, 노래를 부르든 뭐를 하든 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를 온몸을 불사르는 그러한 이 무대 매너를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이 평상시에서의 삶은 우리는 모르죠. 그러나 그 무대에서의 폭발적인 그러한 에너지만은 인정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것이 아마 이 팬들에게 많은 팬들을 유지하고 이끌어가는 그의 탁월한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네. 사람의 진심이라는 거는 그렇게 해서 표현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진심이 통하지 않는 사회는 그쪽 받아들이는 쪽에서 아예 마음의 문을 철커덕 잠궈버리고 냉랭한 거 아니면 내가 이만큼 표현하는 만큼 저쪽에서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표현할 때 결혼이라는 것도 이루어지고 회사에서도 어떤 일에 있어서 뭐 이렇게 승진할 수도 있고 세상 일은 다 그렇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떤 것에 있어 최선을 다할 때 100% 저 사람에게 신뢰를 줄 때 나는 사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인정받는 아빠, 엄마, 인정받는 자식으로서 자리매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의 삶이 내가 얼마나 전심을 다하여서 저 사람에게 내 마음을 표현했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하루였으면 합니다. 옆에 누군가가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들, 딸, 손주가 코 골고 가만 가만 자고 있다면, 아, 저 사람에게 오늘 하루만은 내가 진심으로 해물 부침개를 부친다 하더라도 진심으로 저 사람한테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표현을 해보면, 내 마음이 천국이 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 모든 생명력이 있는 모든 것은 다 천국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혜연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 일시적으로 모면하려고 하지 말고 진심으로 나 자신을 표현하고, 아, 죄송합니다. 이건 정말 제가 해본 일이 아니지만 하지만 열심히 내 역량껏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 자세, 그죠? 모든 것이 대면대면이 아니라 집안에서든 회사에서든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든 아마 지금 이 시간도 저는 조금 일찍 일어나서 일찍 움직이고 있는 사람인데요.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다 보면은 이 3, 3, 5, 어떨 때는 10명까지도 이 연세가 드신 할머니들이 주로 할머니 부대라고 할 수 있죠. 할머니들이 집게를 잡고 옆에는 이렇게 검정 봉지 같은 걸 하나씩 들고 동네를 다니면서 조그만한 쓰레기 같은 거를 거기에 담는 모습을 가끔씩 봅니다. 그분들이 거기에 그 시간대에 나와 계실 때는 집에서 세수라도 하시고 옷을 챙겨 입으시고 모자를 쓰시고 장갑을 끼시고 하는 그러한 준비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장소에 나오기 바로 30분, 1시간 전에는 그분들이 일어나셔서 활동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을 볼 때 정말 부지런하고 건강하게 사시는구나. 그러한 마음이 그분들을 건강을 유지하고 살아가시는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에만 해도 연세 드신 70, 80, 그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내가 얼마나 활동하고 움직이느냐가 플러스 나의 건강을, 비타민을 먹지 않더라도 나의 건강을 거기에서 찾아 먹을 수 있다는 거. 1시간, 2시간, 3시간까지는 넘지 않겠죠. 네. 한두 시간 움직이는 거, 그 움직임이야말로 여러 명이서 다니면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네. 쓰레기를 줍는다는 거, 그 단순한 생각이 아닙니다. 온몸을 던져서 뭔가를 내가 그래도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 훌륭하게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거리를 지날 때도 지금 여기 시골길이라 이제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는 길인데요. 정말 내가 긍정적인 생각만 갖고 있으면 참 세상은 내가 어떤 마음으로 보고 있느냐에 따라 나의 세상은 꽃분홍색이 될 수 있고 연 보라색도 될 수 있고, 그쵸? 아름다운, 저는 파스텔 톤의 색깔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 아스라한 향기가 톡톡톡톡 이제 라일락 향기처럼 터질 듯한 그 아름다운 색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정말 좋은 아침이죠. 멀리서 또 새들의 노랫소리도 들리고 정말 좋은 아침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침 동트기 전에 이 시골 모습을 잠시 보여드립니다. 이 시골 모습이 동트기 전의 시골 모습 하늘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믿음을 주려 할 때, 믿음을 꼭 줘야 내가 성공적으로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겠다 할 때는 전심을 다하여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을 표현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오늘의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일요일이죠. 일요일 아침, 무엇을 해서 먹을까? 냉장고를 열어보시고, 네, 이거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먹으면 우리 남편 좋아하겠다. 이런 생각, 귀한 마인드로 내가 행복해지는 방법은 상대방을 행복하게 할 때 내가 행복하다는 거. 네, 잘 아시죠? 정말 잘 아시는 줄 믿습니다. 누구보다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바로 내 옆에, 내 앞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 네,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오늘입니다. 톡톡톡 혜연TV의 송혜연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월요일 9월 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네, 저기 제트 비행기가 아주 토선을 그리면서 쭉 날아가고 있는 게 제 눈에는 보이는데 여러분 눈에도 보이는지 네, 화면상 잘 모르겠습니다. 네. 화살같이 빠른 시간 속에서 우리가 정말 세상은 빠르게 지나갑니다. 2024년이 지나면 곧 2025년이 다가옵니다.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세상 속에서 나의 소중함, 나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거 얼마나 행복합니까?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골의 정취가 물씬 물씬 풍기는 아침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